제가 미국 가가지고 What's your name? 그러면 승연 그러면 성연. <laughs> 우리 못 본 지 오래됐네? 라고 하면은 실제로는 우리가 본 지 오래됐다는 뜻이 되고, 잘하면 망할 뜻.
음. 잘하면 어떻게 왜 망해요?
<laughs>
<laughs> 오늘은 저는 시간이 없어요. 없는 거는 오늘이 없어요? 내가 없어요?
아, 주, 주어만 세 개인 것처럼 보이는구나.
그쵸. 그래서
내가 없어, 오늘이 없어, 시간이 없어. 구독자 백칠십만 명의 외국인한테 한국말을 가르치는 유튜브를 십이 년 전부터 시작하신 선현우 선생님.
외래어 못지않게 어려운 게 의태어, 의성어예요. 의...
왜 이렇게 어려운 게 많아?
진짜 많죠. 그래서 재밌어요. 공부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새롭게 파고들어야 될 연구의 대상이 많아서 정말 재밌다고 하는데, 그런데 일반 학습자들에게는 사각사각 이제 막 배웠는데 누가 갑자기 서걱서걱이라고 해버렸어요.
음.
모국어 화자로서는 알아요. 사각사각 먹을 때랑 서걱서걱 먹을 때 어디에 더 물기가 많아요?
서걱서걱이면 <laughs> 어떻게 알지?
서걱서걱이 더 많죠. 이, 이거를
<laughs> 비가 보슬보슬 올 때랑 부슬부슬 올 때 언제가 더 추워요?
아, 부슬부슬 올 때가 더 추울 것 같은데.
그지? 부슬부슬 뭔가 가을비 느낌이고 보슬보슬은 약간 봄비 느낌이잖아.
네. 음, 그렇죠.
<laughs>
그리고 누가 갑자기 무서운 괴물이 와가지고 문을 콩콩콩 두드리면은 좀 분위기 깨잖아요. <laughs> 쿵쿵쿵 두드려야 되거든요. 이런 차이가 그냥 암기만으로 끝나기가 참 어려워요. 뭐 이게 더 크다 작다를 그냥 외워서 가려고 하면 틀릴 때가 많다.
영어는 그런 게 안 되거든. 예를 들어서 뱅 하면 총소리잖아요. 근데 빙 하면은 전혀 다른 소리가 되거든. 뭔가 이렇게 벨 울리는 소리라 삥 약간 이런 소리가 되고,
그렇죠. 음, 만화 같은 데서는 그거를 이제 유일하게 표현하는 방법이 A를 많이 쓰죠.
어, 뱅.
뺑. 이런 거 외에는 다른 모음으로 바꿨을 때는 뜻이 달라지니까 이해를 못하게 되는 게 되고, 한국어는 정말 다양하게 쓸 수 있다.
그리고 한국말 배울 때 어려운 거다라고 하면 존댓말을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 존대, 반존대, 해요체, 뭐 합시다, 하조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한국말에만 존댓말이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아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프랑스어는 복수형을 쓰면 돼. 너가 하는 대신에 너희들이 이러면은 존댓말이 되고,
어. 네. 그렇죠. vous라고 하면은 존댓말이 되는 거, 존댓말 같이 되는 거죠.
우리나라 존댓말이랑 같은 개념은 아닌데, 그리고 이탈리아 같은 경우에는 she를 써요.
네.
Lei.
음, 음,
대체로 유럽 언어에서는 이 존댓말이 상하관계를 나타낸다기보다는 원근 관계, 나랑 안 친한 사람한테는 존댓말, 아니면 비즈니스 관계나 그리고 친한 관계에서 반말, 이게 딱 구분이 되는데, 우리나라 존댓말은 그것보다 훨씬 더 만들기도 복잡하고 미묘하고.
음, 음. 맞아요. 네. 상하 관계에 더 얽혀 있는 게 한국어의 존댓말 반말인데, 한국어의 존댓말 반말이 어려운 이유는 뒤에 문장 구조 바꾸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이거 좋아를 이거 좋아요, 요 붙이는 거 어렵지 않고, 심지어 이거 좋습니다, 습니다 붙이는 것도 어렵진 않거든요.
음.
그런데 진짜로 미묘하고 어려운 거는 이 존댓말에 따라오는 인간관계의 그 차이. 예를 들어서 내가 항상 누구씨 누구님이라고 부르는 대상과 누구 누나라고 부르는 대상과의 나의 인간관계가 많이 다르거든요.
누구씨 누구씨 불렀는데 식사를 여러 번 한다 그러면 뭐 이번에 내가 샀다가 다음엔 저 사람이 샀다가 하겠죠. 근데 형, 형 부르고 다니는데 이번에 내가 밥을 사려고 하면 약간의 형이 좀 싫어하는 느낌이 한국 문화에는 있잖아요.
음. 아, 이건 좋은 형이라서 그래.
아, 그래요?
네, 동, 동생이 밥 사도 잘 먹는 분들도 많아요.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근데 존댓말을 안 씀으로써 그 두 사람의 관계가 바뀌는 게 굉장히 많은데 이걸 책으로만 그냥 배워서 친구 사이에서는 그냥 뒤에 요나 니다를 빼면 돼요 라고 해버리면 자칫 잘못하면 굉장히 무례한 사람이 되거든요.
<laughs>
갑자기 반말해버리고 그랬을 때.
그 나는 그때 티비쇼 나왔을 때 마크 테토가 한 말이 한국 상사 밑에서 일을 하게 됐는데 존댓말을 입니다로 배워가지고 사장님한테 식사 한번 합시다 이랬대요.
음.
<laughs> 그러니까 사장님이 이 자식이. <laughs> 근데 그래 되게 억울했다는 거예요.
네.
분명히 교과서에 존댓말이라고 나와가지고 존대로 했는데 왜 이게 무례한 말이 되지?
음.
그 심지어는 입니다는 제일 위 존칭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해요보다 위에라고 배웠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사장님이 그렇게 대답했대. 그거는 아랫사람한테 쓰는 존대야. 그러니까 마크가 아랫사람한테 쓰는 존대는 또 뭐야?
아, 맞아요. 그 방금 식사합시다 마크가 이야기한 let's가 또 존댓말로 가면 굉장히 어려워지는 포인트예요.
음.
사장님, 뭐 대표님, 회장님한테 뭐 합시다라고 말할 수가 없으니까 합시다라고 <laughs> 말하고 싶을 때 쓰는 말들이 굉장히 의외로 다양해요.
음. 어. 어.
가시죠도 있고요. 음. 가시면 어떻겠습니까도 있, 있겠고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런 게 많죠.
네, 부탁이 많아요. 또 제안이 많아요. 영어로는 그냥 let's, 뭐 스페인어로는 vamos 이렇게 하면 되는데 한국어로는 좀 복잡하다. 네. 그래서 뭘 하고 싶어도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태어나서 계속 자란 사람으로서 영어 배웠을 때 알게 모르게 좀 해방감을 느낀 면도 있었던 것 같아요.
어우, 어, 어려워. <laughs> 음.
교수님한테도 영어로 말하는 시간에는 What do you think? you가 돼버리잖아요. 근데 한국어에서 정말 어려운 게 또 you거든요.
음.
you를 너나 당신이라고 가르치고 끝나버리면 큰일 나요. 회장님한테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말하면 다음날 이제 그 자리에 없을 수도 있겠죠.
음.
그래서 당, 한국어는 의외로 you에 대한 말이 너무 다양해서 주어를 거의 그 사람의 호칭으로 쓰거든요.
음. 음.
이런 것도 이 말은 한국어로 어떻게 해요? 라고 했을 때 저는 항상 이 말 누구한테 하실 거예요? 부터 물어봐요.
음.
존댓말 쓰는 건지 반말 쓰는 건지 친구한테 하는 말인지 상사한테 하는 말인지 선생님한테 하는 말인지에 따라서 What do you think에 대한 한국어 표현이 달라집니다. 이런 말 하면 아, 복잡해요. <laughs> 그냥 알려주면 안 돼요. 그러면 구글 번역 해보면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그럼 그 말 쓰면 안 돼요. 당신이란 말은 무조건 싸움 걸 때나 로맨틱 파트너에게 쓸 수 있는 말이에요.
음.
그러면 네,
근데 그게 또 되게 웃기잖아. 싸움 걸 때 아니면 애인이야. 그게 뭔가, 그럼 이게 나쁜 표현이야?
맞아요.
좋은 표현이야?
그렇죠. 또는 동시에 로맨틱 파트너에게 싸움 걸 때도 쓸 수 있겠지만 <laughs> 도대체 you가 한국어로 뭐냐 그러면 저는 항상 한 열 개 정도 있다.
<laughs>
흔히 쓰는 게 뭐 형도 있고 오빠도 있고 과장님도 있고 선생님도 있고 다양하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음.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었던 얘기는 한글이 세상에서 가장 배우기 쉬운 글자 중에 하나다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우리만 쓰는 글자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한글이 쉬운 거랑 한국말이 쉬운 거를 좀 많이 혼돈하는 것 같아요.
음.
사실 이제 유럽 언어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어도 라틴 알파벳 쓰고 영어도 라틴 알파벳 쓰고 독일어도 라틴 알파벳 쓰고 페르시아도 Arabic 알파벳 쓰고 아랍어도 Arabic 알파벳 쓰고 우르두어도 Arabic 알파벳을 쓰다 보니까 글자와 언어가 다른 거다라는 인식이 있는데 우리나라랑 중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만 쓰는 글자 체계가 있다 보니까 한글이 쉽다라는 거랑 한국말이 쉽다라는 거를 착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한글날에 가끔씩 세종대왕이 한국어를 발명해줬다, 그래서 고맙다라는 그런 댓글도 가끔 볼 수 있고, 음. 한글이 굉장히 배우기 쉬운 거는 맞아요. 외국인 입장에서 성인이 돼서 공부하기에는 라틴 알파벳보다 훨씬 쉽거든요. 예를 들어서 F 발음이 나는 이 모양 있잖아요. 이거를 외우라고 하면 생전 처음 라틴 알파벳을 처음 본 사람 입장에서는 어떤 원리로 어떤 논리로 이걸 외워야 되는지 이 F 발음이랑 이게 아무 상관이 없다 보니까 알 수가 없죠.
음.
근데 한글은 비슷한 소리인 시옷과 지읒, 치읒을 이렇게 써놓고 시옷에다가 조금 더 마찰을 더, 더 붙이는 거예요. 지읒. 마찰을 더 붙여요. 치읒이 되는 거죠. 입을 다 모은 미음에다가 м 하다가 거기서 조금 더 진동을 줘서 바 할 때는 위에 더 붙이죠. 이만큼. 파열음을 더 세게 내면은 옆으로 네 개 붙이죠. 연관이 있거든요. 근데 영어는 M이랑 B랑 P랑 무슨 모양의 관계가 있어요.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특히 대문자는 더 관계가 없고. 그런 걸 생각하면 한글은 굉장히 배우기 쉽죠. 그래서 한글이 배우기 쉬운 거는 아주 좋은데, 요게 한국어 학습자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나 속았다? <laughs> 라는 느낌을 주기도 하는 것 같아요. 가끔씩. 왜냐면 이게 건물이라고 치면 여기가 백화점이에요. 근데 한글이라는 캐릭터가 길가에 나가가지고 사람들한테 호객행위를 하는 거죠. 드라마 보셨죠? 영화 보셨죠? 우리 굉장히 쉬워요. 한글 진짜 쉬워요. 와가지고 막 구경을 일 층을 구경시켜줘요. 봤더니 일 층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어, 금방 외워지고 금방 실력이 느는 게 느껴져요. 그래가지고 이 층을 올라가 봤더니 아직 나쁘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좀만 쓰니까 사람들이 엄청 좋아해줘요. 근데 삼 층부터 갑자기 막 깜깜하고 <laughs> 점점점 어려워지는 게 어, 백 층짜리예요.
근데 건물이 백 층짜리야. <laughs>
<laughs> 뭐 한국에서 방송활동하는 다른 이제 외국 분들 보면은 막 구십구 층에 가 있는 것 같은데 거기까지 가기가 음. 진짜 어려운 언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잘 가르쳐야 된다라는 책임을 갖고 있으면서도 와, 더 잘해보자, 진짜 잘 설명해보자, 이런 생각을 매번 하는 이유가 요것 때문이에요. 한글은 진짜 쉬워서 사람들이 막 오는데 그 다음 그 다음은 좀 어렵다.
제가 여러 나라 언어에 관심을 가지고 비교를 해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언어가 진화를 할 때 다른 민족이랑 막 접촉을 하면서 외국인 학습자가 많아지면은 언어가 상대적으로 단순해지고 쓰기가 쉬워지고, 그리고 한 민족이 계속 쓰면은 점점 은유가 많아지고 복잡해지는 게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거를 이제 외국인 학습자들이 배울 생각을 한다는 게 난 굉장히 존경스럽고 대단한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유럽 언어 중에서 핀란드어라든지 헝가리어처럼 국제 공용어로 사용된 경험이 없어서 그런 복잡한 문법과 은유가 깎여나가지 않은 언어를 배울 의향이 있냐 라고 하면 난 솔직히 무서워가지고 엄두를 잘 못 낼 것 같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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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맞아요. 그런 언어 중에 하나인 한국어를 한 해에도 수백만 명, 수천만 명이 배우고 있고 점점점 사람들이 많이 배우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굉장히 놀라운 일이고요. 자연적으로 발생하기 어려운 일이에요. 여기에 이유가 되고 있는 것은 확실히 컨텐츠의 힘이라고 생각을 해요. 한국 드라마가 재미가 없었다, 영화 중에 유명한 게 없었다, 한국 가수들이 해외에 알려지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누가 굳이 이렇게나 어려운 언어를 배워야 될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또 저희 웹사이트에서 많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컨텐츠 이야기도 있지만 한국 사람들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해요.
음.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한국 문화 속으로 다른 외국 친구들 데려오는 것 같아요. 이거 먹어봐, 이거 마셔봐, 나 형이라고 불러, 이런 식으로 해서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것, 컨텐츠의 힘 덕분에 이렇게나 어려운 한국어도 진짜 많이들 배우고 계세요.
음. 아. 음. 트렌드를 보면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인쇄물이 최고의 미디어였던 시대에는 우리가 흔히 프랑스어나 독일어를 많이 배웠던 이유가 그 나라의 철학자들이나 시인 또는 소설가들이 유명한 사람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프랑스어도 프랑스어를 홍보할 때 Langue de Molière, 극작가 몰리에르의 코미디가 워낙 유행을 많이 했을 때 만들어진 표현이니까 우리는 몰리에르의 언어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고, 일 차 대전 이전에 독일어 붐이 일었을 때 Land der Dichter und Denker, 생각하는 자들, 즉 철학자들과 시인들의 언어다.
음. 음. 음.
너가 독일어를 배워야 되는 이유, 야 그래도 릴케, 괴테 이런 거 원본으로 좀 읽어보고 싶지 않아, 이런 식으로 홍보를 많이 했는데, 이제 디지털 미디어 시대가 되면서 우리나라 드라마나 노래 같은 것들이 옛날에 프랑스에서 몰리에르의 연극이나 독일에서 칸트나 괴테가 하던 역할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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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걸 똑같이 적용하면은 케이팝의 언어다라고 할 수도 있겠고, 음. 오징어 게임 때 제가 많이 봤던 현상이 자기가 한국어 배우는 것에 대해서 아무 관심이 없던 삼촌이나 친구나 직장 동료가 오징어 게임 봤어? 너 그거 보면 알아들어? 대단하다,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했대요.
음.
그래서 어깨에 힘이 들어갔다. 그래서 한국어는 케이팝이나 케이콘텐츠의 언어다라고 인식을 하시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음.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에서는 건강한 국뽕 콘텐츠 <laughs> 한국말은 외국인한테 얼마나 어려울까라는 주제로 현우 형이랑 같이 커피 챗을 한번 나눠봤습니다.
네.
혹시 보고 계시는 외국인분들 중에서 현우 형이 한국말을 자세히 설명하는 내용을 듣고 싶다라고 하면은 Talk to me in Korean 웹사이트로 지금 네.
음. 네, 웹사이트도 있고 유튜브도 있습니다. Talk to me in Korean으로 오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자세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가르쳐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놀러 오세요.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세계 문화 역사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궁금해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